축구 팬들이 걱정이라는 한국 대표 축구팀. 올해 새롭게 열리는 피파 클럽 월드컵. 세계 최고의 경기장들이 있는 미국에서 개최되고 맨체스터 시티, 레알 마드리드, 바이에른 뮌헨 등 전 세계 32개 팀이 참가한다. 대회 규모도 커지고 우승 상금은 무려 1,450억. 참가만 해도 최소 140억을 받는다는데 그래서 전 세계가 기대하는 빅 이벤트가 되고 있다고. 그런데 한국에서는 유난히 조용하고 심지어 하는지도 모르는 경우가 많다는데 그 이유 중 하나는 참가할 한국팀의 성적이 부진해서라고. 아시아 대표 4팀 중 하나 2020년 아시아 챔피언 자격으로 울산 HD가 출전하는데 하필 지난 시즌 아챔 11팀 중 12 대회 최악의 득실점 수준을 기록했어. 울산의 김판곤 감독은 전임 감독 홍명보가 국대로 빤스런하고 난 후 부임했는데 팬버지 등용의 주역으로 강단 있는 카리스마와 일처리 능력을 보여줘서 축구팬들의 기대가 높았다. 그런데 태국 부리람의 패배, 중국 상하이 포트의 패배, 말레이시아, 일본 팀의 연패까지. 목표는 우승을 외쳤지만 연패로 광탈하면서 체면만 구겼지. 말은 늘 그럴싸하게 하는데 정작 아시아 대회도 조져버리니 팬들 마음도 서서히 돌아서 버렸어. 세계적 강팀인 도르트문트, 브라질 명문 플루미넨세까지 세계적 강팀에 맞서서 선전할 수 있을지 팬들은 의심 반 걱정 반이라고.